연습생이 되고 데뷔하기까지 10여 년 동안 제 마음속에는 늘 많은 감정이 뒤섞여 있었어요. 희망도 있었고 좌절도 있었고 부담도 있었고 갈망도 있었고 또 스스로에 대한 믿음도 있었습니다. 데뷔하기 전에 저는 그저 좋아서 집에서 혼자 노래하고 춤추는 게 즐거웠던 아이였어요. 그러면서도 언젠가 정말 스타가 될 수 있을까? 라는 막연한 생각을 하기도 했죠. 그 작은 희망이 제 마음속에 싹트기 시작했습니다. 이 길이 힘들 거란 건 알고 있었지만 막상 걸어보니 단순히 힘들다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었어요. 정말 끝까지 버틸 수 있는 의지의 선택이었죠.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도 많았지만 저는 결국 다시 저 자신을 믿는 쪽을 선택했고 그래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모든 것이 잘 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순간에도 오히려 마음이 공허해질 때가 있었어요. 최선을 다하려고 하면 할수록 점점 감각이 무뎌지는 느낌도 들었고요. 그래서 자주 집이 그리워지기도 했습니다. 가끔은 내가 여기 있어도 되는 사람일까? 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흔들렸지만 제가 떠나지 않은 이유는 착해서도 누가 시켜서도 아니라 정말 제가 이 꿈을 이루고 싶었기 때문이에요. 저는 이 꿈이 제가 심은 씨앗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에 스스로 그 씨앗에 물을 주며 버텼습니다. 아직 크게 핀 꽃은 아닐지 몰라도 언젠가 다시 마음속 불씨가 활활 타오르게 만들 거예요. 그 불씨가 언젠가 가장 찬란한 빛이 되어 저 자신도 그리고 작지만 진짜 같은 희망을 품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빛이 되어줄 거라고 믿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기 함께해준 모든 팬분들 그리고 이번 까오슝 공연을 위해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